음악의 광대한 우주에서 불굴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겨우 1년 된 젊은 별인 마이진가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설레임과 도전이 가득한 여정을 시작했고 그 과정은 노력, 결단력, 그리고 불굴의 정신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녀는 점진적으로 격렬한 경쟁 속에서 트로트 음악의 기술을 다듬어갔습니다. 그녀의 매력적인 매력과 부인할 수 없는 재능으로 마이진은 주목을 받아 수익성 높은 광고 계약을 체결하고 지속적으로 경쟁자들을 능가했습니다. 딱 5달 전, 세상은 조선방송에서 방영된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3에서 마이진의 인상적인 데뷔를 목격했습니다. 그녀의 연령에 비해 그녀의 매력은 마치 자력 같았고 넓은 범위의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모두의 입에 오르내리는 질문은 마이진가 공연료를 받을 것인가였습니다. 일부 스태프들은 때문에 적절한 보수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미스트롯3이 끝난 지 거의 4개월이 지났고 미지급 공연료는 그녀의 열렬한 팬들에게 가시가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후에는 TV조선 마이진로부터의 방송 계약에 대한 논란이 폭풍처럼 일어나 지급 과정에서 수많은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이 폭풍에도 불구하고 TV조선은 마이진가 계약 조항에 따라 적절히 보상받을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마이진은 그녀의 특유의 낙관주의로 그녀가 그녀의 지불을 받을 때 그녀는 그녀의 고마움과 애정을 충분히 보여주겠다고 표현하였습니다. 이런 진심 어린 선언은 그녀의 팬들로부터의 사랑과 지지를 더욱 증폭시켜 마이진가 어려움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끝없이 보이는 대기 기간 동안 그녀는 계속해서 높이 날아오르며 그녀의 음악적 경력에 더욱 힘을 불어넣을 것을 기다리는 동안 마이진은 주저하지 않고 계속 전진했습니다. 그녀는 마력적인 무대 공연부터 감정을 불어넣은 사운드 트랙 녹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예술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녀의 공감적인 성격에 충실하게 그녀는 또한 자선 활동과 사회 활동에 참여하였으며 그것은 그녀가 받아들인 커뮤니티에 대한 그녀의 낙관주의와 책임감을 반영하였습니다. TV조선과의 모든 미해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만남을 기대하는 가운데 그녀의 팬들은 그녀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사랑과 공감은 큰 힘이 되어 마이진의 길을